안녕하세요. 오늘 반찬 뭐하지 김여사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은 월요일, 금요일에 올라갑니다. 오늘은 추운날 따뜻하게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소고기 뭇국이에요. 소고기 뭇국인데 일단 재료 소개부터 할게요. 양지 부분 국거리 150g, 2인 기준으로 무 한 조각, 곤약 130g인데요. 이거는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돼요. 그리고 대파 한 뿌리, 초록 부분 빼고 연백 부분만 좀 할게요. 참치액, 멸치액젓, 여기 다시마 우려낸 물 1리터예요. 마늘 한 스푼, 참기름, 천일염, 후추 요렇게만 있으면 돼요. 간단하죠? 제일 먼저 하실 거는 일단은 소고기를 핏물을 좀 뺄게요. 물에 담궈서 핏물 빼는 것도 있는데 그러면은 소고기 감칠맛이 조금 떨어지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소고기 일단 핏물을 조금 먼저 빼놓을게요. 가을무 맛있어요. 4등분 내서 조금 얇게 썰어주세요. 여기는 지금 육수를 많이 우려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를 조금 얇게 요 정도 썰어주시면 되고요. 곤약도 넣으시려면 요렇게 3등분 내서 얇게, 대파 반으로 좀 잘라주시고요. 대파는 같이 넣어서 익히는 것보다 고명으로 올려주시면 향이 좋아요. 대파 향이. 이렇게 총총 썰어주시면 됩니다. 네, 재료 손질 끝났고요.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핏물 뺀 고기를 냄비에 부으시고 센 불에 올려주신 다음에 참기름을 조금 한 스푼 넣어 둘게요. 여기서 고기를 조금 달달달 볶아주시면 돼요. 볶으실 때 레몬소주 조금만 한 방울 넣어주세요. 소고기 색깔이 거의 이제 익어갔죠? 핏물이 어느 정도 좀 다 가시고, 다시마물 1리터입니다. 소고기의 담백한 맛과 무의 깔끔한 맛, 시원한 맛을 내기 위해서 다시마 물만 넣었습니다. 아까 썰어놓은 무 다음에 같이 곤약도 넣을 거예요. 일단 한 소끔 끓여줄 겁니다. 네, 잘 끓고 있죠? 자, 요럴 때 끓어올 때 여기 지금 소고기 핏물을 뺐어도 이렇게 올라와요. 요거를 잘 걷어주셔야 국물이 시원합니다. 참치액 한 스푼, 멸치액 한 스푼, 감칠맛 나게 해주는 국간장 한 스푼, 이렇게 조금씩 걷어주세요. 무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 무의 시원한 맛이 완전히 우러날 때까지 중불에서 조금 끓여줄게요.
김 여사, 무는 어떻게 익은지 알아요?
많이 익다 보면 색깔이 투명해져요. 지금 보시면 무가 이렇게 익었죠? 자, 요 정도 끓었으면은 소고기에 육수도 많이 나왔을 거고 거의 다 익었다 보시면 돼요. 간이 조금 삼삼해요. 그럴 때는 다른 거 추가하지 마시고 천일염 조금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간을 맞추시면 됩니다. 후추를 마지막에 넣어주시면은 소고기국에 감칠맛이 더 깊어지는데 그건 양은 조절해 주세요. 다 됐고요. 여기서 이제 대파를 고명으로 올려주세요. 맛있게 드시고 뜨끈하게 드셔요.